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5 정답은 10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8 정답은 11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9 정답은 십구. 더하기 삼. 더하기 오. 더하기 삼. 정답은 십일. 더하기 삼. 더하기 오. 더하기 오. 정답은 십삼. 더하기 오. 더하기 4 더하기 1 정답은 10 더하기 7 더하기 3 더하기 1 정답은 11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2 정답은 10 더하기 6 더하기 3 더하기 4 정답은 13 더하기 5 더하기 4 더하기 4 정답은 13 더하기 9 더하기 9, 더하기 6 정답은 24 더하기 6 더하기 9, 더하기 7 정답은 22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7 정답은 19 더하기 8 더하기 8 더하기 7 정답은 23 더하기 6 더하기 7 더하기 3 정답은 16. 더하기 6, 더하기 9, 더하기 7 정답은 22 더하기 5, 더하기 9, 더하기 5 정답은 19 더하기 5, 더하기 9, 더하기 9. 정답은 23. 더하기 5. 더하기 8. 더하기 7. 정답은 20. 더하기 9. 더하기 7. 더하기 8. 정답은 24.